안녕하세요. 화성시 넘버원 신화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화면에 보시다시피 광명시흥 3기 신도시에 대한 소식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정확한 위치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 광명 3기 신도시로 인해서 화성시에 발생되는 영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광명시흥 3기 신도시 수도권 서남부의 새로운 미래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께 설명드리기 위해서 자료를 만들었고요. 2024년 12월 30일, 며칠 전이죠. 국토교통부에서 광명시흥 공공주택지구 지구단위 계획이 승인되었습니다. 그래서 수도권 서남부 지역에 획기적인 변화가 예고될 예정입니다. 그 전에 여러분께 3기 신도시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요. 문재인 정부 때 계획됐던 수도권의 분산을 위해서 이렇게 신도시를 계획을 했고요. 하나하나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화면을 보시다시피 서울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외곽 지역으로 신도시를 만드는 걸 3기 신도시라고 하고요. 보면은 이 신도시 전체 중에서 광명시흥 신도시가 사이즈가 제일 큽니다. 여기가 서울과도 가깝고 위치가 좋기 때문에 광명의 KTX역도 있잖아요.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지역인데요. 밑으로 내려보면 여기 광명시흥뿐만 아니라 과천, 그리고 안산, 의왕 군포, 인천 구월, 화성 봉담 3지구도 포함됩니다. 그리고 화성 진안지구도 포함되고요. 이렇게 3기 신도시가 계획이 잡혀 있는데 이 중에서 가장 큰 광명시흥지구가 진행이 되니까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여기에 다른 신도시도 순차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에서 3기 신도시라고 검색을 하시면 3기 신도시 전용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면 여러 가지 세부적인 설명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광명시흥 신도시의 규모와 특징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면적은 1271만 제곱미터로서 여의도의 4.4배 규모입니다. 상당히 크죠. 계획가구는 6만 7천 세대고요. 거기에서 3만 7천 세대는 공공주택이다. 반 정도가 공공주택이죠. 그리고 2029년도에 첫 분양을 할 거고요. 그리고 31년도에 첫 입주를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교통의 요충지인 광명시흥지구. 일단 KTX 광명역이 있죠. 그래서 고속철도와 접근성이 상당히 좋고요. 그 다음에 지하철 1호선과 7호선을 이용할 수가 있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위치를 설명드리겠지만 서울과 바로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근접성이 여의도와 약 12km의 거리입니다. 상당히 좋은 위치죠.
산업중심지로서의 도약, 자족용지를 조성한다고 합니다. 광명시흥지구가 서울의 구로와 가산산업단지 인접해 있기 때문에 약 40만 평의 자족용지를 배치를 한다고 합니다. 이는 판교 테크노밸리의 3배 크기입니다. 위치가 워낙 좋기 때문에 서울 구로 디지털 단지와 연계하여 수도권 서남부 산업 거점으로 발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 광명시흥지구 배치를 어떻게 하냐고 하면요, 지구의 북쪽에는 AI 및 소프트웨어, 그리고 중심에는 사람이 살아야 되겠죠. 주거와 상업, 문화, 그리고 남쪽에는 첨단 모빌리티와 의료 바이오, 이렇게 배치를 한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가운데 사람이 살고 북쪽과 남쪽은 산업단지나 아니면은 산업과 연계되는 시설을 배치해서 자족 기능을 높이겠다고 합니다. 요새 신도시 컨셉이 기본적으로 자족 기능을 다 끼고 있는 거거든요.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주택 공급 계획입니다. 총 주택 공급은 6만 7천 가구고 공공주택 3만 7천 가구에서 공공분양은 1만 3천, 공공임대는 2만 4천 가구. 그래서 청년들이나 임대주택을 찾으시는 분들, 사실 여기가 위치가 워낙 좋으니까 상당히 인기가 많지 않을까 이 생각이 듭니다. 광명시흥 신도시 개발 계획을 시간 순서대로 보면 2025년 올해입니다. 올해가 토지 보상이 시작이 되고요. 그리고 27년도에 토목공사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25, 26년 2년 동안 광명시흥지구의 모든 보상이 마무리가 된다. 여기는 LH에서 진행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전부 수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29년도에 첫 분양을 해서 주택 공급을 시작하고, 그리고 2031년도에 최초 입주를 계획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규모가 워낙 크기 때문에 이렇게 시간 계획을 짜긴 짰지만 이대로 되기는 힘들 것 같고요. 한 1, 2년 정도 입주 시기는 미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기까지 광명시흥지구 3기 신도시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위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치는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요. 여기가 화성시죠. 화성시 잘 보이시죠? 화성시가 있고 여기가 송산그린시티가 있고 저희 사무실은 여기 송산면에 있습니다. 그 위쪽에 안산시, 단원구, 상록구, 시흥시가 있고 여기 광명시가 있죠. 그리고 이렇게 검은색 테두리가 되어 있는 곳이 서울입니다. 구로구와 금천구와 붙어있는 지역이 경기도 광명시입니다. 이 3기 신도시 광명시흥지구의 위치는 광명시와 시흥시의 경계가 이 검은색이거든요. 여기를 서로 반반, 거의 반반 이렇게 면적을 붙여가지고 3기 신도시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라고 설명을 드리고, 현황을 자세히 한번 보시면 이렇게 표시가 돼 있죠. 3기 신도시 위치. 확대를 한번 해보면 여기는 시흥 쪽이죠. 시흥 쪽에 공장이 상당히 많이 있는 모습 볼 수 있고, 오른쪽에 광명 쪽도 공장이 상당히 많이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광명하고 시흥에 공장이 많죠. 제가 여기 현장 가봤거든요. 가보니까 원예 화훼 쪽 농장도 많고요. 그 비닐하우스죠. 근데 전문적으로 쌀농사나 벼농사를 짓는 지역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공장들이 오래돼가지고 낙후가 많이 됐어요. 그래서 여기 이 어마어마한 면적이 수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공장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어쩔 수 없이 나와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 계신 분들이 이동을 해야 되는데요. 보시면 진한 녹색이죠. 진한 녹색은 개발 제한 구역입니다. 법정 경계로 다시 보면 여기가 광명이고 시흥인데요. 이 진한 녹색이 시흥 밑에 안산도 다 진한 녹색이고, 군포도 진한 녹색이고, 안산시 상록구, 수원도 진한 녹색이고, 화성시 매송면, 비봉면, 봉담읍까지 진한 녹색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아까 여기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여기가 수용이 되면서 내려오시는 곳이 화성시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물론 용인 가실 수도 있고요. 뭐 광주 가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안성하고 평택을 갈 수도 있는데, 일단 광주나 용인 같은 경우에는 땅값이 싸지 않습니다. 특히 용인 같은 경우에는 하이닉스와 삼성이 발표를 했기 때문에 땅값이 무지막지하게 많이 올랐거든요. 그리고 그 외에 여기 안산에 있는 산업단지나 시흥에 있는 산업단지, 뭐 여기 군포에 있는 산업단지도 갈 수는 있지만 여기도 땅값이 만만치가 않고 빈자리가 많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규모로 여기 계신 분들이 화성시로 내려올 것은 100% 확실한 상황이고요. 물론 평택과 안성시로 가실 수도 있는데요. 여기에 계신 분들이 이쪽으로 평택이나 안성까지 이전을 하게 된다고 하면 아마 직원분들은 거의 100% 그만두실 거예요. 여기 차가 많이 막히는 건 다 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평택하고 안성까지는 갈 수가 없다. 화성시가 최후의 지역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지금 화성시 같은 경우에 공장 매물을 살펴보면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경기가 너무 안 좋죠. 내수 경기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중소기업, 제조업 이런 공장들이 상당히 매물로 많이 나와 있는 모습 볼 수 있고, 그리고 문제는 뭐냐면 지금 공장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젊은 분도 계시지만 연세가 좀 있으시거든요. 그분들이 세대 교체를 하셔야 되는데 자녀분들이 이 제조업 기반의 공장을 안 받아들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물려줄 수가 없기 때문에 앞으로 매물은 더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상황에서 3기 신도시가 수용이 되면서 대대적인 이동이 시작이 되겠죠. 25년도와 26년도에 보상이 마무리가 됩니다. 그럼 대부분 아마 26년도로 보상이 끝난다고 봐야 될 거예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시작을 하면서 여러 가지 금액적인 부분이나 시간이 많이 걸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26년도에 대부분 내려온다고 보면, 만약에 공장을 화성시에 이전하시려는 분들은 올해 25년도에 매수를 하신다고 하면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들을 잡을 수 있지 않겠나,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화성시의 공장 시세에 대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신축이 있고 구축이 있죠. 구축은 또 준신축이 있고 진짜 구축이 있고요. 신축 같은 경우에는 토지 건물 다 포함해서 땅값으로 치거든요. 평당 400만 원에서 450만 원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구축 같은 경우에는 준신축이 있고 그 다음에 구축이 있는데요. 구분을 하는 거는 이제 10년 정도를 기준으로 구분을 합니다. 10년이 안 된 공장은 준신축, 10년이 넘은 공장은 구축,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준신축 같은 경우에는 위치에 따라 틀리지만 평당 300만 원 초중반대 형성되어 있고요. 완전 구축, 이제 건물의 가치가 없는 공장 있잖아요. 이런 곳은 또 위치에마다 틀리겠지만 200만 원 후반대부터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공장을 찾으실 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궁금한 내용에 대해서 저희 신화부동산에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아는 부분은 또 상세하게 설명드리고, 모르면 찾아서라도 다시 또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상당히 경기가 안 좋습니다. 국정도 상당히 혼란스럽습니다. 하지만 금리는 내려가는 거는 기정사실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대적으로 경기도에서 많은 이동이 화성시로 될 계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성시에 토지를 갖고 계시거나 공장을 운영하시는 분들 모두 힘내시고요. 그리고 매수하실 분들은 올해 잘 살펴보시면 좋은 매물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